빅부인 수삼이 니기들 뭐하는 사이냐? 아, 빅부인 바람 존나 피네. 적당해야 되는데. 아, 이건 아니잖아. 걸렸네? 걸렸네? 자, 오신 형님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 핀토형 정신 차려요. 핀토형 정신 차리라고. 이거 정신을 못 차려. 나 빅보스야. 나 누군지 몰라? 핀토형? 나 빅보스라고. 핀토형 정신을 차려. 강림 수삼이 아니고 강림 빅보스예요. 어이가 없다. 오케이, 들어왔어요. 징이 누구냐? 토다형 징 잘 찍어라. 좀비 쳐, 좀비. 아, 미친 새끼가 왜 징을 왜 바꾸는 거야? 좀비를 치라고, 이 병신 새끼야. 좀비 치라고! 병신 새끼가. 어떤 새끼야? 징을 니 같은 새끼가 받으면 안 돼. 좀비 캐릭을 쳐야지 왜 자꾸 다른 애에다가 이거 하는 거야? 어? 누구였어? 아, 광캐릭이었네요. <laughs> 수삼이 씨 여기 있네요. <laughs> 아이고, 수삼이. 어? 형님에게 도움이 되고자 캐릭을 가져왔는데 빚내면서 게임하다 보니 이 지경까지 왔습니다. 캐릭은 떠왔는데 인생이 어질어질해졌습니다. 충고 한마디만 부탁드려요. 될 때까지 무한대로! 인생 뭐 없어요 형님. 더 써. 쌍느! 대출 또 받아. 쌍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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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출도 받아서 쌍느! 월급도 쌍느!
쌍느! 네, 형님 명심하겠습니다. 쌍느! 자, 야이 악세 하나 남아있는 거는 그대로 있고 알트한테 2,500만원에 가져가라고 그랬어요. 원래 3천만원 이상에도 잘 팔린다고 하는데 그래도 알트니까 500만원 석 살라고 2,500만원에 주기로 했습니다. 근데 잘했어요? 3천만원 이상에도 잘 팔린대. 자, 구독 버튼 시원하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자, 팔이 떴나요 지금? 멘트 떴어요? 멘트 진짜 떴다고? 진짜로? 구독자 80명 더. 네, 날라갔네요. 씨, 진짜 안 뜬다. 씨, 팔카타네? 팔카타 안 떠. 하, 씨, 캐릭 병신 돼버렸는데. 야, 수삼아, 너 지금 7카탈 지르면 8카탈 뜬다. 너 지금 8카탈 지르면 지금 떠. 7카탈 지르면. 진짜 어이가 없다, 씨. 아, 오늘 방송 왜 켰냐, 나. 방어구 존나 떨어져. 12방 떨어졌네, 방어구. 야, 수삼아, 지금 질러야 돼. 재물 들어갔어. 아, 내 카탈 씨부레. 자, 오신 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신 형님들은 구독 버튼까지 좀 부탁드리옵니다. 야, 이 8카탈이야, 이거? 야, 존나 부럽다, 씨. 예, 8카탈 포기입니다. 8카탈 하는 거는 진짜 미친 짓이에요. 다시는 8카탈에다가 뭐 에너지 소모를 절대 안 할 거예요. 아, 내가 이 얘기 안 하고 말하고 내가 가야 되는데 수삼이 씨 새끼가 존나 또라이 새끼 같아요. 빅부인 수삼이 니기들 씨 뭐하는 사이냐? 유튜브 수삼TV의 와이프는 빅부인이라는 애칭으로 불리우며 남편 수삼과 함께 게임, 특히 리니지 관련 콘텐츠에 등장하고 일상 브이로그 간에 간간히 출연한다. 부부 케미스트리와의 유쾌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친근함을 다가가고 있습니다. 수삼이 와이프 관련 영상 빅부인을 태그하거나 와이프 몰래 게임을 이씨, 진짜 죽여버린다 진짜. 친구고 뭐고 지랄이고 용납이 안 돼. 걸렸네? 걸렸네? 빅부인 생일기념 모임 이딴 걸 올리니까 AI가 쳐 돌아가지고 이 병신 새끼가 이따구라는 거 아니야. 애칭 빅부인 빅부부. 야! AI 병신 같은 새끼야. 이런 방제 몇 개 때문에 이걸 이딴 식으로 정리해놓고 있어 미친놈들이. 어? 또라이 아니에요? 야, 구글 고소할게요 이거 완전히. 어? 아, 빅부인 바람 존나 피네. 적당해야 되는데. 아, 이건 아니잖아. 팬들 사이에서는 빅보스가 게임에 많은 비용을 지출할 때 와이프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는 점이 언급되기도 하며, 야, 이 개새끼야, 눈치 존나 봐, 이 병신 같은 새끼야. AI 또라이 같은 새끼야. 두 사람은 방송을 통해 돈독한 부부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랄을 해라. 어? 두 집 살림하는데 이 씨, 뭘 돈독하니 뭘 돈독해. 밤에 만난 지가 존나 오래됐어. 존나 어이없네. 아, 이건 솔직히 성나간다 진짜. 네, 구글 AI 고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오! 와, 나 이거 합성인지 모르고 나 그냥 확정했어. 와, 오늘이니. 야, 몇 번째 도전인지 진짜 모르겠다. 제발 좀, 어? 제발 떠주라. 제발 떠주라. 진짜 정말 많이 도전했다 NCIC. 이거는 나한테 좀 석정 제대로 한번 살려주라. 어? 정수리 보인다. 니네가 abusing을 하든 조스를 하든 앞으로 니네 마음대로 해. 어? 니네 하자는 대로 그냥 니네 하는 게 다 맞아. 재경아, 편하게. 알았지? 어, 재경아, 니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트럭이고 지랄이고 앞으로는 신경 아예 안 쓸 테니까. 뭔 말인지 알지? 자, 돌리고. 제발. 자, 갑니다. 이번엔 뜬 거 같다 느낌이. 자, 3. 좆같은 게임. 야, 얘들아, 니네 abusing 어떻게 했냐 이거. 처리. 어? 멘트 해봐 이 새끼들아. 이거 다이아 회수했어 안 했어? 회수했냐고 안 했냐고 물어보잖아 이 씨들아. 대답. 회수를 어떻게 했는지가 공지하냐 안 하냐. 아, 진짜 신화 스킬 강화 좆도 안 된다 진짜. 열받는다.